노래 한 곡 불러보자. 금동하의 사이다 티칭. 내가 들어도 진짜 노래 잘 가르치거든요. 이 노래 강좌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있습니다. 우리 동네 즐거움이 가득한 씨엠비 아이티비.
어디 놀러 가면 장기자랑들 많이 하시지요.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손에 든 텔레비전 누구나 다 갖고 계시는 휴대폰을 통해서 얼마든지 연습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데이터가 부족하다고요?
씨엠비가 해결해드립니다. Full HD 채널과 초고속 인터넷 그리고 무선 인터넷까지 전부 다 드립니다.
행복한 삶, 즐겁고 건강한 인생 별것 없습니다. 기왕이면 저렴한 가격으로 보고 싶은 거 다 보시고요. 즐겁게 노래하며 사는 거지요. 그렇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. 정이 가득한 씨엠비에서 우리 꼭 다시 만나요. 일오사사 삼사삼사 육.